공항에 도착해가지고 출발하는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아, 어제 짐을 새벽까지 싸고 아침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오느라고 많이 좀 피곤하기는 해요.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제이 터미널이라서 그런지 아직 한산한 느낌이 좀 있어요. 아, 라운지에 와가지고 잠깐 얘기를 하고 가려고요. 어, 그런데 밖에는 사람이 정말 없더니 라운지에 사람이 엄청 바글바글한 거 있죠. 짠! 와인 왔습니다.
곱빼기 시간?
그렇네. <laughs> 라운지에서 든든하게 먹고 이제 잠깐 너무 사람이 없다.
사람이 진짜 없어.
북적거리던 공항이 삼 년 전이었나 우리가 마지막에? 와, 삼 년 전에. 그때 여기 왔던 것 같아. 제이공항 일본 갈 때. 공항 가려고 편안하게 입고 왔어요. 엄청 창이 넓어서 파리로 출발! 저희를 파리로 데려가줄 비행기로 탑승을 하겠습니다. 무사히 탑승 완료. 여기 뒷자리에서 두 자리 앉는 자리를 앉았는데 좌석이 정말 여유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제 옆은 이렇게 넓은 통로가 있어서 발도 편하게 뻗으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게 또 대한항공 기내식이 좋다 보니까 안 먹으면 후회할 뻔했어요. 저는 한식으로 묵밥을 시켰고요. 어, 열어봐. 짜란. 오. 오. 와인 안주에 딱이네. 또 먹어요. 공항에서 세 번째 먹는 건데 제가. 간식. 간식 맞아. 이제 그러면 곧 도착할 것 같은데. 요새 버거 맛있어? 어? 아, 그래? 하나 먹어. 이 정도 와인. 드디어 이제 비행기 탄 지 한 열네 시간이 돼가고요. 십 분 뒤면 파리 공항에 도착하게 됩니다. 저희는 이제 공항에 도착을 해서 내렸습니다. 어, 내리자마자 느낀 건 공항 직원들이 아무도 그거를 마스크를 안 쓰고 있어요. 그래도 저희는 관광객이니까 열심히 쓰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열네 시간을 비행을 한 것 치고는 컨디션이 덜 피곤해요. 예전에 왔을 때 너무너무 피곤했었던 것 같은데 운동을 열심히 해서 체력이 좋아졌나 봅니다.
저희는 택시를 타고 숙소로 이동을 하려고 공항 택시 타는 곳으로 왔습니다. 이쪽에서 줄 서서 나가면은 이제 택시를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지치셨나요? 응? 지치셨어요? 저희는 이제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숙소로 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택시를 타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전에 한번 예약 택시 같은 거 했었는데 만나기 진짜 어려웠었던 것 같거든요. 조금 기다렸다가 택시를 타고 이제 무사히 숙소로 잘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 파리에 일주일 동안 저희의 집이 되어줄 곳에 도착했습니다. 단촐한 플랫이에요. 이 집을 선택한 건 순전히 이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와, 이쪽으로 나오니까 진짜 파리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. 오 층 숙소에 이제 짐을 풀어놓고 잠깐 물이랑 동네 마실 잠깐 나가려고 나왔습니다. 여기는 건물 로비인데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. 휑하네요. 시간이 늦어서인가? 지금 시간은 현지 시간으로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.
아홉 시 사십 분이야?
어, 완전 화나지 근데. 저희는 이제 짐을 풀고 당연하지.
나 왜 이렇게 초췌하냐?
지금 우리 몇 시간만 더 깨 있으면 이십사 시간 집 나선 지 이십사 시간 됐잖아?
나 지금
오늘은 첫째 날, 도착한 저녁입니다. 이제 저녁이 늦은 시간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저희도 물이랑 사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! 그래도 파리는 길거리만 걸어 다녀도 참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렇죠?
네.
그리고 굉장히 덥지 않아요.
음, 시원해요.
시원해요. 뭔가 덜 찝찝한 느낌?
어, 덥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잠깐 장을 보러 근처 마트에 왔어요. 어, 베리베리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.
음, 괜찮다. 그치? 우리 베리 먹을까?
그치? 어, 그런 거 하나. 주스 같은 거 살 거면 사고. 그러다 이따가 한번 더 만나면 들어가서 구경하고. 일 점 오 유로니까.